아무것도 없는 무인도에 떨어진 마자.
흐행, <laughs> 살려줘.
과연 마자는 척박한 무인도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여기가 내가 살아남아야 할 무인도인가? 정말 망망대해로구먼. 나 너무 무서워. <laughs> 일단 내려가 보자. 오, 이렇게 나무를 캐네. 오케이. 이렇게 나무를 모아서 건설을 누르면, 오, 부두를 설치할 수 있네. 근데 부두만 있으면 뭐해, 배가 뭐 만들 수 있다. 오, 뗏모. 뭐야 이거? 오? 저기를 보세요. 구조될 물에 빠진 사람이들이 있어요. 구하러 가자. 간다. 조금만 기다려. 상어 몸통 방어. 쨍. Help help help.
덜덜 떨립니다.
덜덜 떨리십니까? 내가 구했어. 당신의 생명을 구했어. 자, 제가 살고 있는 섬으로 갑시다. 오케이. 야, 이렇게 구조를 하는 거네. 섬 주민들이 당신을 위해 일할 거예요. 어? 이거 구한 게 아니고 노예. 어? 여기 왔더니 빡빡머리가 됐어. <laughs>
내 풍성한 머리카락.
비라, 미안하다. 너가 빡빡머리가 될 줄 나도 몰랐지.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laughs> I'm so sorry다. 오, 이렇게 살 수 있구나. 내 첫 섬 주민들을 위한 통나무 집을 지을 거야. 아, 집도 지어줄 수 있구나. 오, 이렇게 이렇게. 비라, 내가 집도 지어줬다. 머리는 잊고 살아. 빡빡이는 사고였어. 자, 그가 아주 행복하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어떻게? 아, 웃고 있어서? 머리가 없는데 근데. <laughs>
쓰레기는 제거해야 돼.
근데 또? 아니, 여기 사람이 이렇게 많이 빠져. 여기 무슨, 여기 어디야? 내가 구해줄게. 간다. 오, 여기 또 빠졌는데? 가자. 구해가지고 바로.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 여기 뭐야? 여기 배가 침몰해 있네. 잠깐. 이거 한 번에 한 명밖에 안 된다. 상어. 이러다 대박 부셔지겠어. 내가 미안하다. 근데 그러고 보니 빌이랑 똑같이 생겼네? 너네 혹시 쌍둥이니? 뭐야, 얘도 빡빡머리 됐어. <laughs> 뭐야, 여기 빡빡머리 저주에 걸린 빡빡섬이었어? 애들아, 미안하다. <laughs> 나는 살려준 거야. 앨런아, 너도 내가 집 줄게. <laughs> 용서해줘. 어? 저것도 뭐야? 섬에서 살게 해달라는 것 같은데? 야, 근데 너네 여기 오면은 빡빡이 되는 건 알고 있어? 여기 오면 너네 빡빡이 돼. 괜찮겠어? 진짜로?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 다시 한번 물어본다. 너 빡빡이 돼도 괜찮아? 괜찮아요. 너도 진짜 괜찮아? 괜찮아요. 너네가 분명히 괜찮다 그랬다. 아니, 이건 뭐야? 해적 같은데? 뭐야, 남자, 해적 뭐야? 잡아! 아, 해적한테 쫓겨온 거였어? 걱정하지 마. 내가 처리해줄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씨. 오, 잡았어. 모두 안심해. 해적은 내가 처리했다고. <laughs> 이제 마자섬은 안전하다고. 근데 너네는 왜 빡빡이가 안 되는 거야? 빡빡이 섬이 아니라 남자 빡빡이 섬이었던 거야? <laughs> 아무래도 성체를 지어서 섬을 지켜야겠어. 성체에는 빡빡이 이 앨런을 보내자. 앨런! 너 이 자식 머리카락이 다시 생겼구나! 아? 미안해. 머리카락이 아니고 망토였네. 아, 놀릴라 그랬던 건 아니야. 진심이야. 오케이, 일단 15개를 만들라고 하니까 지금 너무 이쪽으로만 커지고 있으니까 좀 둥글게 만들자. 둥글게 둥글게. 이건 뭐야?
어? 이거 뭐야? 이거 배틀그라운드 flare gun 아니야? 이거 딱 쏘면은 하늘에서 뭐 떨어진... 보급? 싸! 땅! 물에다 써서 안 되나? 어, 뭐야, 헬기다, 헬기! 헬기! 여기 사람 있어요! 무인도 구해주세요! 무인도 이렇게 하루만에 탈출? 하루만에 무인도 탈출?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뭐야? 보급? 아니, 무인도에 사람이 갇혔는데 탈출을 시켜줘야지! 보급만 주고 가면 어떡해! <laughs> 아, 일단 받긴 받아. 어, 뭐야, 레벨 6. 이상한 동전 10개, 나무 10,000개. 오, 6레벨 캐리. 아니, 캐리도 빡빡이야. <laughs> 섬 이름 이렇게 하면 되겠네. 모은 안돼 없고 모 자람 없는 헤어나올 수 없는 섬. <laughs> 땅 늘려서 애들 집 지어줘야지. 농지를 수확하기 시작했다. 밀을 빵으로 만들기 위해 주방을 만들어라. 주방, 주방, 주방은 여기 근처에 만들기 좋겠죠? 오케이, 주방. 이렇게 조리실. 오, 조리실. 식탁도 만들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다면 어디에서 먹어야 할까요? 바닥에서 먹으면 되지? 지금 이렇게 사는데 무슨 식탁이 필요해? 이렇게 사는데 식탁이 필요해? 에? 오케이, 오케이. 아니, 뭐 하라니까 일단 해봅시다. 식탁. 오, 아니 대리석, 땅도 대리석 바뀌었어. 아, 오, 얘네들, 오! 야, 와서 밥 먹는다. 이 섬에는 건물이, 아, 땅을 20개 이상으로 늘려야 되는구나. 아, 오케이. 구획 늘려봅시다.
이렇게.
이렇게. 오, 뭐야, 오, 분수! 오! 애기 분수다, 애기 분수! 이제 여기 딱 올라가가지고, <laughs> 나무꾼이 너무 적어서 확장이 늦어졌어요. 최소 8명이 필요해요. 아, 인구수를 늘려라. 지금 이게 그거 같거든요? 인구? 8명으로 늘려봅시다.
A few moments later.
오케이. 소피아 8명 완성. 나무의 집이 다른 건물 상위 등급을 결정합니다. 아, 집 업그레이드를 하라는 것 같은데? 오, 이렇게. 이제 집 같네. 근데 이건 베개가 아니라 나무 토막 같은데? 아파서 이거 어떻게 자냐? 밤이 되면 모닥불이 우리를 보호하고 빛을 비칠 수 있어 야수로부터 보호해준다고? 야수? 아, 야수가 나와? 야수 나오면 안 되지. 야수가 나오면 너무 무섭지. 모닥불 설치! 근데 아까 이거 집 2레벨로 올리면은 이거 올릴 수 있다 했거든요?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은? 오호, 오케이, 오케이. 그럼 얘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업그레이드. 오! 도시 생겼어! 오케이, 나이스! 그럼 이거 다 업그레이드 할 수 있나? 오! 오! 이것도? 오호! 오, 이렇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구나. 이것도 농지도. 오! 오, 여기 이거 생겼네. 아, 여기도 다 업그레이드 해주자. 업그레이드. 오! 야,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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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베트남 여행 갔을 때 약간 이런 식으로 요리하는 데 있잖아요. 가판대들. 이거 그거 같다. 오케이. 모닥불도 해줘, 모닥불. 모닥불. 오! 밥 먹는 데도 되는 거야?
어? 뭐야? 그냥 <laughs> 아, 여기서 한 명 더 식사를 할 수 있네. 그리고 여기 무슨 스무디 같은 게 하나 생겼고요. 오, 지금 벌써 엄청 많이 발전했어. 너무 좋다. 근데 지금 벌써 밤이 됐고 있거든요? 밤이 되기 전에 또 뭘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트레이드, 이건 뭐지? 상점인가? 한번 설치해보자. 이게 트레이드? 뭔지 모르겠네. 어, 뭐야 이거? 어? 얘는 뭐지? 트레이드. 1코인에 1000 나무로 교환하시겠어요? 어! 아, 이 코인으로. 아, 코인으로 이런 걸 살 수 있네. 오, 야, 이런 게 있었네. 여기, 아, 여기 아까 그거, 아하하. 이런 게 있었네. 여기서 나무 다 사가면 되겠다. 나무 10,000개 사고, 애들 굶지 않게 밥도 넉넉히 사가자. 에이, 사람이 어떻게 밥만 먹고 살아? 고기도 사! 고기를 안 먹으니까 머리가 안 나잖아. 근데 이거 어떻게 돌아가? 그냥 뛰면 되나? 에이, 오! <laughs> 오케이, 이렇게 돌아오네. 오, 밤 됐어. 오케이, 오케이. 땅 넓힐 수 있어, 이제 막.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너네 집을 내가 지어줄게.
씌워줄게 밥 집 집 집 집 집 집.
어! 저녁 됐다. 마침 집 다 지었는데 잘 됐네. 애들 자면 되겠다. 오, 애들 자러 간다. 야, 얘들아, 근데 입 돌아가. 왜 다들 얼굴을 내놓고 자니? 아, 머리 안쓰러워. <laughs> 비라, 미안하다. 내가 넌 진짜 제일 미안해. 아, 소피아 이거 집 없어서 이렇게 자는 거야? <gasps> 얘는, 아, 밤이 되면 모두 일동 스탑. 오케이. 저도 밤에는 좀 잠을 자볼까요? 집에 들어가야지.